행정기관의 조직과 정원에 관한 통칙. 중앙행정기관이라 함은 국가의 행정사무를 담당하기 위하여 설치된 행정기관으로서 그 관할권의 범위가 전국에 미치는 행정기관을 말한다. 특별지방행정기관이라 함은 특정한 중앙행정기관에 소속되어 당의 관할구역 내에서 시행되는 소속 중앙행정기관의 권한에 속하는 행정사무를 관장하는 국가의 지방행정기관을 말한다. 부속기관이라 함은 행정권의 직접적인 행사를 임무로 하는 기관에 부속하여 그 기관을 지원하는 행정기관을 말한다. 자문기관이라 함은 부속기관 중 행정기관의 자문에 응하여 행정기관의 전문적인 의견을 제공하거나 자문을 구하는 사항에 관하여 심의 조정 협의하는 등 행정기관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행정기관을 말한다. 소속기관이라 함은 중앙행정기관에 소속된 기관으로서 특별지방행정기관과 부속기관을 말한다. 보조기관이라 함은 행정기관의 의사 또는 판단의 결정이나 표시를 보조함으로써 행정기관의 목적 달성에 공헌하는 기관을 말한다. 보좌기관이라 함은 행정기관이 그 기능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그 기관장이나 보조기관을 보좌함으로써 행정기관의 목적 달성에 공헌하는 기관을 말한다. 하부조직이라 함은 행정기관의 보조기관과 보좌기관을 말한다. 그 소관 사무의 일부를 독립하여 수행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행정기능과 아울러 규칙을 제정할 수 있는 준입법적 기능 및 이의 결정 등 재결을 행할 수 있는 준사법적 기능을 가지는 행정위원회 등 합의제 행정기관을 둘 수 있다. 행정기관의 장은 직무의 종류, 곤란성 및 책임도를 고려하여 업무 수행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인사관계 규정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일반직 공무원의 6급, 7급, 8급, 9급 공무원 정원을 각각 통합하여 운영할 수 있다. 정원을 통합하여 운영하는 경우에 공무원을 승진 임용하는 때에는 그 승진된 자가 당해 직급 또는 계급에 재직하는 기간 동안에는 그에 해당하는 직급 또는 계급의 정원이 따로 있는 것으로 보고 종전 직급 또는 계급의 정원은 감축된 것으로 본다. 중앙행정기관의 조직 및 정원 운영의 자율성을 보장하고 합리화를 도모하기 위하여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정하는 중앙행정기관의 경우 중앙행정기관별 인건비 총액의 범위 안에서 조직 또는 정원을 운영하는 총액인건비제를 운영할 수 있다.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그 기관의 업무량 증감과 그에 따른 인력수요의 변화 등을 고려하여 부처별 중기인력 운영계획을 수립하여 매년 4월 말까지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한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제출받은 부처별 중기인력 운영계획을 종합하여 매년 9월 말까지 각 중앙행정기관별 또는 주요 기능별로 정부 중기인력 운영계획을 수립해야 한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중앙행정기관과 그 소속기관의 하부조직을 신설하거나 정원을 증원하는 경우에는 3년 이내의 기간을 설정하여 그 사항을 평가할 수 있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정부행정조직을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하기 위하여 각급 행정기관의 행정수요 및 업무량 판단, 기구 및 정원의 운영실태, 기능 배분의 적정성, 다수 중앙행정기관과 관련되는 기능의 수행체계 등을 분석 평가할 수 있다. 행정안전부 장관은 조직관리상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행정기관에 대하여 정원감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해당 기관에 통보하여야 한다.